자, 수학 이 개념 원리 페이지 팔십오 페이지 칠십구 번.
뭐,
에프프라임엑스는 지엑스이고 에프엑스 더하기 지엑스를 prime이 뭐야? 미분한 거지 얘들아.
네.
자, 미분한 거면 더하기 빼기는 그냥 미분하는 거야 얘들아. 그러면 에프프라임엑스 더하기 지프라임엑스, 그치 얘들아?
네.
곱셈만 공식 있는 거야. 앞미 더하기 뒷미. 알지?
아, 예.
덧셈 뺄셈 실수 구분 그대로 하는 거야.
예.
다시 내가 금방 뭐라고 그랬어?
덧셈, 뺄셈, 실수.
덧셈, 뺄셈, 실수 구분 그대로 미분하면 돼. 이렇게 확인했어?
네.
자, 이게 좌변이야 지금. 뭐라고?
좌변.
어, 여기 좌변. 자, 얘가 그대로 x세제곱 더하기 삼 엑스의 제곱 더하기 사 엑스 더하기 오면 얘가 이제 항등식이야 얘들아. 무슨 식이라고?
방등식.
자, 이때 힌트 줘줬지? 에프프라임엑스는 지엑스와 같대.
네.
확인했어? 여기 지엑스, 에프프라임엑스 여기 보이지?
네.
자, 얘가 지엑스가 되는 거야 이제. 확인했니 얘들아?
예.
자, 몇 차가 돼야 돼?
삼 차.
어, 삼 차가 돼야 돼. 자, 그러면 얘는 지엑스고 얘는 지프라임엑스니까 얘는 엔 마이너스 일 차.
네.
자, 얘는 n차.
네.
자, 나왔네 벌써 몇 차씩?
삼 차.
그렇지. 그래서 지엑스는 x세제곱이 확실하지.
삼 차.
삼 차는 얘밖에 없으니까.
네.
알아듣냐 못 알아듣냐?
네.
알아듣지?
네.
자, 나머지 계수는 우리가 알아 몰라?
몰라요.
몰라. 플러스 에이엑스의 제곱 더하기 비엑스 더하기 씨로 놓으세요. 확인했어요 얘들아?
네.
자, 이제 미분합니다. 왜 미분해요? 더하면 얘가 돼야 되니까. 뭐니까? 항, 등, 식.
항,
좌변이랑 같아야 되니까. 콜?
예.
자, 그러면 삼 엑스의 제곱. 확인했어요?
네.
플러스 이 에이엑스 플러스 b가 되죠 얘들아.
네. 네.
자, 두 개를 뭐하래?
더해요.
어, 더하래.
시가.
자, 그럼 얘가 이제 어떻게 돼요? 더하면 x세제곱 더하기 a 더하기 삼 x제곱. 확인했어요 얘들아?
예.
플러스 이 에이 더하기 비엑스. 확인했어요 얘들아?
네.
더하기 b 더하기 c가 같아야 돼 이거는. 확인했니?
네.
자, 결론 나왔네. 얘가 이 차죠?
네.
자, a 얼마? 영이겠죠 얘들아?
네.
이해했니?
네.
자, a가 영이네.
네.
자, 사지?
사.
그렇죠. b가 사죠?
네.
자, c는 얼마?
일.
네, 일이 될 수밖에 없죠 얘들아. 확인했어 얘들아?
네.
이해했어?
네.
자, 문제가 뭐야? G prime 마이너스가 영이라는 문제야 얘들아. 알았어?
네.
자, A가 얼마? 영.
영.
B가 얼마? 사.
사.
그래서 G prime X는 삼 엑스의 제곱, 그 다음에 플러스 사가 되겠죠? 그래서 G prime 마일은 확인했어?
네.
네.
삼 더하기 사니까 얼마?
칠.
어때요? 어려운 문제 아니죠?
네.
네.
자, 뭐예요? 항등식 유추하기. 뭐라고요?
항등식.
그래서 내가 이거 n차로 유추했어 얘들아.
네.
두 줄짜리 눌러. 흔들리면 안 된다. 그쵸?
자, 극한 문제죠, 얘들아. 무슨 문제야?
가.
어, 이 문제는 극한하고 미분계수 둘 다 변신할 줄 알아야 돼요. 확인했어요, 얘들아?
네.
자, x가 어디로 가? 삼으로 가죠? 자, 분모가 영으로 가면 분자도 어디로 가야 돼?
네.
영으로 가야 일에 수렴해요.
영.
알죠?
네. 네.
왜? 영분의 영꼴이라서. 콜?
네.
자, 그래서 x가 삼이므로 분모가 영으로 가죠, 얘들아?
네.
그럼 분자. 뭐예요, 분자가? 에프 삼이죠, 얘들아?
네.
이건 이로 가야 돼요. 그래야 이 빼기가 영이죠.
네.
꼭 이거 기억해 주셔야 돼요, 이거.
예.
확인했어요?
예.
자, 그럼 이제 대입하세요. 됐죠, 얘들아? 대입했죠? 이가 에프 삼이니까. 확인했어요?
네.
자, 엑스 에이, 엑스 에이, 엑스 에이. 딱 맞아 떨어지죠?
예.
변신! F prime.
삼.
음, 이게 얼마? 일. 이렇게 푸는 거예요, 얘들아.
일.
그럼 두 번째 이제 지엑스 갑니다.
오.
자, 분모 가세요. 또 영이죠.
네.
안 보여요?
예.
보여요?
예.
그러면 지 삼은 뭐가 돼야 돼요?
일.
네, 그래 영분의 일 꼴이죠? 확인했어요?
예.
자, 이제 대입합니다. 어? x가 a, x, a, x, a 똑 맞아 떨어지죠, 얘들아?
네.
변신! 됐죠, 얘들아?
예.
끝이에요. 그럼 여기서 우리가 구한 게 네 개입니다. 일, 이, 삼, 사. 됐죠? 자, 이제 미분 갑니다.
예.
곱의 미분법이죠?
예.
자, 앞에 거 미분, 뒤에 거 미분 더 하시면 됩니다, 얘들아.
예.
확인했어요, 얘들아? 자, 뭘 썼어, 선생님이?
네.
곱의 미분법 썼죠?
네.
자, x는 어디에서야?
삼.
자, 그럼 얘들아 이제 뭐만 넣으면 돼? 삼만 넣으면 미분계수죠. 확인했어, 얘들아?
네.
확인했어, 얘들아?
네.
자, F prime 삼, 일이죠?
네.
지 삼, 일이죠?
네.
에프 삼,
이.
G prime 삼.
이.
근데 이거 시험 문제 정말 잘 나온 문제예요. 꼭 알아두세요, 얘들아. 알겠죠? 중요한 문제예요.
예.
뭐도 풀고 뭐도 풀어야 된다.
예.
극한도 풀어야 되고 미분계수도 풀어야 됩니다. 알겠습니까? 두 번 푸는 문제 이거 중요한 문제야.
네.
네?
예.
저처럼 두 줄 눌러야지. 자, 페이지 팔십오 페이지 칠십팔 번입니다. 무조건 문제 길고 그래프 나오면 안 풀라고 하는 이런 심보. 자, 두 함수 에프엑스, 지엑스는 모든 실수 x에 대하여 미분 가능하고 y는 에프엑스가 그래프 오른쪽 그림과 같을 때 피엑스는 에프엑스 곱하기 지엑스. 자, 뭐야? 곱의 미분법이에요, 이거. 왜? 여기 미분하라고 적혀있잖아, 얘들아. 확인했니? 자, 그래서 일 단계 피엑스부터 미분합니다.
예. 예.
자, 앞에 거 미분.
제가 미분.
그렇죠. 뒤에 거 미분.
아, 저거.
시끄러요. 욕 나오기 지금 일보 직전이에요, 진짜. 자, 뭐 대입해야 돼? 그냥 이만 집어넣으면 돼요. 뭐만 집어넣으면 돼?
네. 이.
이. 아, 어.
시끄러요.
자, 얘가 얼마래? 육이래 얘들아.
육.
확인했어? 자, 힌트 봐봐.
네.
F prime 이가 이미 영이래. 자, 얘가 이미 영이야 얘들아. 그럼 영 곱하기 모든 식은
영.
영.
어차피 얘는 영이죠. 그럼
예.
네.
얘만 계산하면 되죠. 에프 이 뭐예요? 함수값이죠.
예.
예.
자, 미분 한 거야 안 한 거야?
안
안 한 거니까 함수값 이지.
안 한 거요.
예.
네.
얼마야?
I.
마이.
너 이제 욕먹을 준비해 이제.
아.
우리가 이거 물어본 거죠.
네.
마삼.
그래요.
아. 개심노. 아직 녹 아직 녹화 중.
눌러. 눌러. 자, 여기 x는 일에서 아, 팔십이 번입니다. 팔십오 페이지 얘들아. 함수 에프엑스는 에이엑스의 세제곱 플러스 비제곱. 몇 차함수? 삼 차함수죠?
삼 참.
얘 이 차함수죠?
예. 예.
자, 이제 미분 가능하면 이게 일 번. 두 번째는 연속함수이다. 이거 푸는 거예요. 왜 그렇다? 미지수가 있으면 그래요, 얘들아.
네.
그래서 미분 가능부터 풀으세요. 그게 빨라요.
네.
자, 그럼 선생님 편의상 기억나죠?
네.
일의 우미분계수. 기억나죠?
네.
예.
미분 탈 거예요, 얘들아. 자, 그럼 얘가 위, 얘가 우죠.
예. 네.
크다니까.
네.
자, 미분하세요.
삼 에이 제곱.
삼 에이 삼 에이 엑스 제곱.
됐죠?
네.
자, 뭐 대입해야 돼? 일 대입하면 되죠?
예.
됐어요?
예.
이게 우미분계수.
예.
일 시점제. 자, 이제 F prime 됐죠, 얘들아? 이건 뭐야? 일의 좌미분계수.
네.
확인했어?
예.
자, 미분하세요.
이비엑스
X 플러스 A.
왜 이것도 일이라고 쓰지?
아, 플러스 A.
왜 이것도 일이라고 쓰지? 상수다. 자, 일 넣.
이비 플러스 A.
자, 이게 첫 번째 식 같다 해야 되죠. 확인했어, 얘들아?
네.
얘들아, 미분 가능해요.
네.
자, 그래서 삼 에이는 이비 더하기 A니까 이항하면 이 에이는 이비.
이는 B다.
그래서 A는 B. 됐죠, 얘들아? 이게 첫 번째 식.
네.
자, 이제 두 번째는 뭐 풀어야 돼?
연속 함수.
연속 아이고. 자, 이제 이걸 뭐라고 했어? 일의 우칸이라고 그랬어.
네.
자, 여기 두고 붙었지?
예.
어차피 에프 일 함수값하고 똑같죠, 얘들아?
네.
그래서 우극한과 함수값 똑같아요. 얘는 미분하는 거 아니에요.
예.
자, 다항함수니까 좌우를 구별 필요 없이 일 제곱하면 됩니다.
네.
됐죠, 얘들아?
네.
아, 네.
이게 우극한. 자, 이제 좌극한 들어갑니다.
예.
됐어, 얘들아?
예.
예.
자, 일 넣어요.
A 더하기
B 이비 더하기
됐죠, 얘들아?
네.
그러면 연속함수이므로 좌극한 우극한이 자, 그럼 여기서 A 지워지고 비제곱 마이너스 이비는 영이 되죠.
같다.
몇 차 방정식? 이 차 방정식이죠?
네.
자, B 묶으세요. 자, 그래서 B가 두 개 나와요.
영, 이.
또는 이.
자, 그래서 별다른 조건 없으면 두 번 푸셔야 됩니다.
네.
자, B 조건 없죠? 자, B에다 영 넣어요.
네.
A도 영이죠.
A도 영.
네.
그런데 밑에 힌트 있죠? A가 영이 아니니까 모수.
아니다.
됐어요?
네.
자, B 넣어요. A는 네, 그래서 얘가 답이에요.
이.
확인했어요, 얘들아?
예.
네.
자, 근데 문제는 뭐예요? 자, 이거 미분계수를 딱 봐도 그래, 안 그래?
네.
자, 변수 몇 개?
두 개.
자, 찢어라. 기억나시죠?
예.
자, 이게 이제 삼 번입니다.
자, 따라해. 미분 가능하면 연속함수이다.
미분 연속함수이다.
너 미지수 있다는 거야. 미지수 없을 때는 안 한다. 변수, 상수 기억해. 너 장난치는 거 아니야 지금. 화날라고 그래. 자, 변수 몇 개? 두 개 있죠. 이건 H가 변수예요, 그죠? 이거 맞죠?
예.
변수가 몇, 두 개 이상일 때는 내가 찢으라고 그랬어요. 기억나요, 안 나요?
나요.
자, 이거 이거 뭐 맞추기야? 좀 복습해줘야지. 김동수학이니까.
와우.
자, 우리가 뭘 맞춘다? 이걸 맞추라고 그랬어요. 기억나시죠?
네.
이게 X의 증가량이니까. X의 증가량이 맞아야 돼요.
네.
이게 같을 때만 변신. 됐어요, 얘들아?
네.
이해했어요?
네.
자, H 변수 두 개 찢어요. 처음에 이거 외워라.
A가 어디 있는 거예요? A가 일이야. 아.
그냥 나가, 나가지. 어? 야, 너 나가면 안 되냐?
한 번만 봐주세요.
자, 이제 너희들 뭐 만들어? 이제 에프 일 만들어야 돼. 여기 A. 보이죠?
예, 예.
에프 에이. 자, 에프 일이요. 빼기 에프 일.
에프 일.
됐죠, 얘들아?
네.
더하기 에프 일인데 앞에 또 뭐가 있어?
마이너스.
마이너스 에프 일인데 여기 주의할 거 있어요. 중괄호 안 쳐주면 이거 점수 깎아요.
예. 예.
선운수는 알았죠?
네.
중괄호 꼭 쳐주셔야 돼요. 이렇게요.
네.
자, 이제 이에이치죠? 몇 배?
네.
두 배.
배. 두 배.
여기도 두 배. 됐죠, 얘들아? 자, 여기 마이에이치지?
예.
고민하지 말고 얘 플러스로 고치고 마이너스 밑으로 보면 되죠. 확인했어요?
예.
그럼 마이에이치, 마이에이치 간격 똑같죠?
예.
그럼 플러스 H는 오른쪽 간격이고 마이너스 H는 왼쪽 간격이니까 똑같은 거야, 얘들아. 알지 뭔 말인지?
네.
어차피 X의 증가량분의 Y의 증가량만 일치시키면 돼요.
Y의 예.
그럼 마이에이치, 마이에이치 일치시켜야 돼요.
예.
이에이치, 이에이치 일치시켜야 돼요.
예.
예.
이제 변신. 두 배 F prime 일. 됐죠?
네.
그럼 이것도 마이에이치, 마이에이치 같아, 안 같아?
같아요.
변신. 플러스입니다. 플러스예요. F prime 일. 이거 간격이야, 이거는. 알지?
네.
자, 얼마에 더하면?
삼 F prime 일.
자, 그럼 뭐야? 일에 미분계수죠, 얘들아. 근데 일에서 미분 가능하니까 위에 거나 아래 거나 똑같아, 안 똑같아?
네. 똑같아요.
자, 그러면 위로 하나, 아래로 하나 다 똑같은데 난 위에 걸로 할게요.
네.
자, A 얼마? 이죠?
네.
B제곱은 사가 되겠죠, 얘들아?
네.
확인했어요?
예.
자, 미분에서 일만 넣으면 되겠죠?
예.
자, 미분. 됐죠, 얘들아?
네.
됐죠?
예.
예.
미분이요, 미분.
뭘 미분한 거예요? 위에 거.
위에 거. 위에 거 밑에 거.
야, 근데 어차피 x는 일에서 미분 가능하니까 위에 거나 아래 거나 똑같아, 안 똑같아?
똑같아요.
근데 내가 왜 이걸로 풀어? 얘는 항이 두 개고 얘는 항이 세 개니까. 위에 거가 편하지. 답 똑같이 나와.
맞죠?
자, 일 넣어.
육.
육, 삼.
십팔. 팔.
됐죠, 얘들아?
네.
정리하세요.